신개념 나이스 토크쇼 캐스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요새 이제 점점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네.
네.
보니까 우리 캐스터 식구들도 그런데 막 그 약간 좀 옷차림이 가벼워지고
응.
네.
색깔도 되게 화사해졌어요.
화사해지죠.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자꾸 몸매가 드러나는 옷들을 자주 입으시는 것 같아.
아우, 너무 우리 몸매 훑지 마세요.
아니 요새 근데 우리 식구들만이 아니라 다들 몸매를 드러나는 옷들을 많이 입어서 요새가 몸매가 신경을 많이 쓰여질 것 같은데 근데
<laughs> 갑자기 막 이렇게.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뭐 우리 식구들이야, 우리 캐스터들이야 몸매가 워낙 좋으니까 뭐 신경 안
네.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쓰시죠?
좋다고요?
<laughs>
저는 할 말이 없네요.
네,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사실 우리 제작진들이 3주 전부터 우리 괴롭혔잖아요. 그죠?
그렇죠.
맞아요.
3주 후에 무슨 다이어트 특집 한다고 뭐 다이어트 하라고 막
네.
맞아요.
강요하면서 어?
아, 진짜. 왜냐면 뭘 먹으면서 자꾸 생각나고.
매주 사진 찍고. 그러니까.
아, 진짜 화요일마다 힘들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사진 찍는 거
눈치 보여가지고.
네.
자체는 좀 좋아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도 많이 찍거든요. 제 몸매가 변화되는 걸. 그게 찍으면서 바뀌는 거 보니까
수현 씨가 좀 성공했나 보네.
괜찮겠어. 아니, 살이
그러니까
엄청 빠졌어요.
엄청 많이
굉장히
그죠? 나도 오늘 보니까.
빠졌어요.
얼굴이 완전 갸름해졌어요.
아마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턱선이
제가 캐수다 하면서 중간에 좀 술 좀 많이 먹고 좀 약속이 많았을 때 있어요. 좀 많이 올라왔을 때가, 네, 그때가 74kg.
연말연시예요. <laughs>
지금이
74kg?
네.
74kg.
지금은?
지금이 66인데
오.
와, 대박.
제가 목표가 65였어요. 지난 주말에 65 찍고 연 이틀 회식을 했기 때문에 <laughs> 조금 살짝
네.
야.
올라갔는데 그래서 한 66.
와.
제가
8kg을 얼마 만에 빼신 거예요?
뭐 한 달 정도 된 것 같고요.
우와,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오.
좀 최근에 많이 뺀
어머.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게, 네, 최근에
독해, 독해.
네.
많이 뺀 게 한 이제 한 3주 만에 3kg를 더 많이.
3주 만에.
와, 일주일에
네, 그렇죠, 그렇죠.
와.
1kg씩.
야. 매주 찍었던 사진들 좀 보면서 각자의 경험담을 좀 얘기해 봐 주시면 좋겠는데요.
네. 네.
네.
누구부터 할까요?
저부터 할게요.
<laughs> 왜, 아니, 다이어트 잘하시고 왜 한숨을 확 쉬세요?
깊은 한숨 슉 쉬시고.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그래요, 그래요.
아니, 근데 저는 사실 길게 잡고 있어요. 한 3개월 이상 잡고 있어서 3주 동안 체중 변화는
그런 게 건강에 좋아요, 맞아요.
우리 다이어트 특집은 오늘로 끝나요.
없었지만 <laughs> 저 혼자만의 다이어트 특집.
그렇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네.
네네네, 혼자만의 싸움.
계속되는 특집.
네.
네.
그렇죠.
그래서 3주 동안 체중 변화는 없었지만 체지방 양이
네. 네.
그게 중요하죠.
5%가
오.
와, 많이
감소됐어요.
오, 그럼 많이 준
줄었네요.
네,
5%면 많이
거예요. 예.
네.
많이 줄은 거죠.
줄었다, 진짜. 네.
몸무게는 똑같지만 그래도 사실 그
네.
그
체지방이 줄었다는 얘기는 굉장히 건강해졌다는 얘기죠.
네네네네.
근육량이 는 거죠.
그만큼 근육량이 늘고 쉐입이 좀 더 예뻐지고.
네. <laughs>
어떤 다이어트 하셨어요?
저는 필라테스 일주일에 3번 정도 열심히 필라테스 수업을 했는데 사진 나가고 있을 거예요.
아.
Hip up.
되고 탄력이 생긴 느낌?
아.
나 젊어진 것 같아.
수현 씨가 얘기하기 많이 왜 아줌마 아저씨들도 그랬어요.
탄력 있다. 탄력 있다.
사실. 막 주구장창 뛰기만 했는데 나는.
아니, 아저씨들은 특징이 있어요. 헬스장 가면 이거를 쫙 들어 무거운 거 든 다음에 한 세 번, 네 번 탄 다음에 쫙 하고 가슴 만져보고 그러고 돌아가세요.
뭐예요?
아유, 그거는 진짜.
<laughs> 유산소 운동도 같이 하셔야 되는데 과시오 이거 막 이렇게 하다가 돌아가세요.
맞아. 그냥 펌핑만 하다 끝나네.
네, 그러다 돌아가세요.
그러니까 체중만 중요한 게 아니라 체지방이 중요하구나.
네, 네,
네네.
수현 씨는 그러면은 어떻게 이만큼이나 뺐어요?
네. 아, 저는 사실 제가 이번에 목표가 뭐였냐면 직장인들도 먹을 거 먹으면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지 그걸 확인해보는 그런 자리였어요. 사실 뭐 우리 제작진들은 닭가슴살만 먹어라 그랬는데 닭가슴살만 먹었으면 제 목표보다 더 많이 빠졌을 거예요.
그쵸.
63kg까지 갈 수 있었을 텐데 직장인들이 쉽지 않아요. 최근에 술 언제 드셨어요?
어제 저녁에 좀 먹었지.
그렇죠.
술 냄새가.
네, 저도 어제 그제 술 약속 있는데 남자분들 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술을 먹게 된단 말이에요.
스튜디오에 술 냄새가.
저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아침을 굶고요.
그쵸.
굶거나 사과를 먹었어요. 아침에 굶거나 과일을 먹고 점심을 닭가슴살, 그리고 저녁은 그냥 편하게 먹자.
네.
약속 있으니까.
네, 약속이 있으니까. 없는 날은 그냥 닭가슴살 먹든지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자유롭게 먹자. 스트레스 받으면 그게 더 문제거든요. 네.
일반적으로 저희가 알고 있는 저녁을 가볍게 먹어라랑은 좀 반대로.
네. 좀 반대. 왜냐면 직장인들 아마 많은 분들이 보시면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녁 약속인데 어떻게 그럼 나만 안 먹어, 나만 닭가슴살 먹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사회생활 할 수 없지.
네.
거꾸로 해서 저는 이런 부분들 좀 중점적으로 했고 직장인들이 이렇게 해주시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막 따라하고 싶진 않지
술 먹.
아니 나는
않아요?
네, 저도 너무 힘들 것
저것도 쉽지 않은데.
근데 왜 좋은 줄 알아요?
같아요.
골로 갈 것 같아.
왜 좋냐면 아, 왜 먹고 싶은 걸 마음껏 먹을 수 있으니까 저녁에 좀만 참았다가.
자기 혼자만 좋대.
근데 뭐 나중에 굶으면 되니까 지금 편하게 먹자 그러면 그렇게 일단 먹고 나중에 또 먹을 것 같아.
나도.
맞아요.
근데 수현 씨는 저렇게 하루 지킬 수 있다는 거 보면 성격이 조금
네.
독한 거예요.
뭐 독하거나 그런 면이 있다는 얘기예요.
성공할 남자야, 저
맞아요.
여러분 성공할 남자예요.
남자.
<laughs>
그다음에 현주 씨는요?
네. 아, 네. 제가 했던 다이어트는 해독 주스 다이어트였는데요.
네네네.
<laughs> 많은 분들이 연예인 다이어트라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맞아.
해독 주스 다이어트가 뭐냐면 식사 대신요, 양배추, 토마토, 브로콜리를 삶은 다음에 살짝 데쳐서 갈아요.
네, 네.
거기에 사과와 바나나를 함께 갈아서 식사 대신에 먹는 거거든요.
사과랑 같이.
네.
그래서 제가 아침을 이걸로 대체하고자 하였으나 아침을 먹고 이걸 정말 주스
먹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맞아.
대용으로.
마치 에피타이저로 먹더라고요.
나도 그랬어. 저 우리
디저트로.
네.
네.
아니, 저는 일부러 선배가 몸을 키우려고 많이 먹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밥을 먹고 해독 주스를 또
아니
그렇죠.
먹더라고요.
운동할 때 하거든요, 그렇게.
<laughs> 네, 벌크업하는 줄 알았어요.
나도 와이프가 그 살 빼라고 해줬는데 그게 또 맛있더라고.
네, 먹다 보면은 계속 먹을 것
<laughs>
주스로,
같,
한 잔만 먹어야 되는데 막 대여섯 잔씩 마시고.
과일 주스처럼.
<laughs> 네, 그래서 네,
맞아. 한 바가지 먹고.
그래서 현주 씨 어떻게 됐어요?
결국 좀 더 쪘어요.
<laughs> 아니, 그거 해야겠다.
아니, 뭐 쪄도 날씬하니까.
그래요.
제작진 책임져야겠네, 제작진이. 괜히 다이어트 하라고
아니, 그래.
아니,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먹으라고 하셔서 내가 먹었잖아요.
거야.
아니.
지금.
아니.
마지막으로 서영 씨. 서영 씨는 뭐 몸매가 워낙 좋아서 뭐 다이어트 할 필요 없잖아요.
네. 아니, 이 팔뚝 만지면 전 초등학생 팔뚝인 줄 알았어요.
네.
너무
아니, 우리
그래요?
얇아가지고.
기상팀 그
네.
만져보면 실제 그래요?
캐스터들 중에서도
만져보세요. <laughs>
가장 날씬한 중에 축에 속하잖아요.
다이어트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서영 씨?
저는 그래서 살은 안 빼고
맞아요.
네.
일단 뭐 사진 찍는 거 좋아해서 사진을 찍었어요. <laughs> 살은 안 뺐지만 아무래도 이제 옷이 얇아지고 하다 보니 운동은 조금 했습니다.
네.
뭐
운동.
어떤 운동?
등산이라든지 아니면 제가 한강 나가서 조깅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또
한강
조깅하고.
야하게 입고 남자 꼬시려고.
그 맞아. 그 영화 있잖아요.
바지 이만한 거 입고.
그 타이트한 거 짧은 거 입고.
강아지 데리고 나가가지고.
예.
그리고 제가 요즘에 저녁에 밥 대신 그 손수 만든 요거트를 먹어요.
네.
네.
요거트.
오.
요거트를 만들어서 잼도 요즘
예.
요즘.
설탕이 많아가지고
예.
네, 네.
직접 집에서 만들어서 잼이랑 요거트랑 견과류랑 과일 넣어가지고 저녁에 먹으면 몸이 되게 가볍고 다음날 얼굴도 안 붓고요.
네. 맛있겠다.
그럼 밥을 안 먹고?
그리고 예, 저녁 안 먹고요. 그리고 여성분들 변비도 사라지고요.
오.
너무 좋더라고요.
나도 먹어야겠다.
예.
아니, 그게 다이어트 밥 안 먹고 먹는 거라니까요. <laughs> 밥을 먹고 먹는 게 아니라.
밥 먹고 먹으면 안 돼요.
아, 알겠어요.
예.
<laughs> 그냥 먹는다고 하지 마세요.
<laughs>
네네네.
<laughs>
그래도 열심히들 하셨구나, 정말.
맞아요. 자,
네.
그래서
그러면 저희 그거 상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제일, 그러니까 수현 씨가 제일 성적.
근데 몸무게로 봤을 때는 수현 씨가 1등이네요.
그래요. 그럼 수현 씨가
네.
네.
우리 제작진이 준비한 상이 있어요.
네. 상. 우후!
주셔야 돼요?
오!
짜잔. 되게 무거워요, 이거.
아니, 모양이 이쁘네.
뭐야, 뭐야.
내가 제작진을 대신해서 1등 했으니까 수현 씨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와, 좋겠다.
나도 찍을게요.
네.
되게 무겁던데?
뭐야,
<laughs>
전 진짜
뭐야.
아령 이런 거 아니야, 아령?
등치가 진짜 있나 봐요, 저는.
왜?
아령이지, 아령.
아령이랑 만보계를.
진짜 아령이.
아,
아,
네.
만보기.
만보기.
아령 너무 예쁘다.
귀엽다.
나 갖고 싶어.
여러분들, 날씬한 몸매로 왔습니까?
그죠? 나는 맨날 조금 먹어야지 싶은데 금세 까먹고 막 먹고 또
어려워요.
네.
왜 불규칙하게 막 식사하는 것도 왜 회사 일하다 보면 그렇고요. 또 스트레스 받으면 막 먹게 되잖아요. 그 폭식하는 게 이게 진짜 문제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사실 뭐 다이어트 할 때 운동도 중요하지만 식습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응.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 자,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식습관입니다.
네.
자, 5가지 준비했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도 내가 저거는 하고 있는데 하면 오늘 고치셔야 돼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음식을 봉투째에 들고 서서 먹는다.
근데 대부분 뭐 봉투째 들고 먹지 않나요? 어떻게 먹어요, 그럼?
그렇죠. 뭐 과자 먹을 때 또 이렇게 막 먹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얼마큼 먹었는지 조절이 안 돼요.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막 다이어트 할 때는 덜어서 놓고 이만큼만
맞아요.
아.
먹어야지 생각합니다.
맞다.
그런 다음에 먹으면 조금 더 먹게 된다 하더라도 아, 내가 좀 많이 먹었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절대 안 되고요.
맞아요.
음식을 덜어 먹으라는
특히
네.
거죠.
과자는요, 꼭 덜어 먹어야 된대요.
그렇죠. 제발 덜어 드세요.
맞네요.
네.
<laughs>
과자 봉투째 들고 먹다 보면 몇 개 안 먹은 것 같은데
그렇죠.
다
맞아요,
없어요.
먹어버리고.
맞아요.
남한테 안 주려고 그냥 봉투째 먹을.
아니, 남의 거 그렇게 잘 뺏어 먹어요.
<laughs>
그래요?
자,
그다음.
<laughs> 알겠어요?
두 번째랑 세 번째 비슷합니다. 한번 볼게요. 자, 배고픔을 참는다.
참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세 번째, 아침 식사를 거른다인데
배고픔 참으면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건 안 좋지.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을 좀 배고픔을 좀 참는 편입니다. 그런데 어떤 생각하냐면요.
네.
꼬르륵 소리 나면 오케이, 살 빠지고 있다.
그래, 그래.
꼬르륵 소리와 함께 살이 빠진다는데 문제가 뭐냐면요.
음.
과식으로 이어져요. 저녁 먹을 때.
맞아요.
그래서 저는 완전히 굶는 건 아니고요.
안 먹다 푹.
이렇게 좀 배고플 때 견과류라든지 과일을 조금씩 먹었는데 이게 좀 좀 배가 좀 포만감 느낄 수 있게 해주고 좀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너무 굶지 마시라는 거예요.
포만감. 어.
좀 굶는 건 뭐 다이어트의 기본이지만 너무 굶지 마시고 틈틈이 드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네 번째입니다. 급하게 식사한다.
아.
급하게.
식사 보통 남성 얼마 만에 드세요?
저는 오늘 오면서도 막 차에서 먹었거든요.
그렇지.
막 5분도 안 걸려 먹는 게.
차에서 먹다 보면은 금방 먹어요. 그리고 남성분들, 저도 친구들하고 먹으면 5분 안에 끝납니다.
네. 직장인분들 아마 점심시간 다
네.
네, 맞아요.
급하게
뭐 한
네, 그렇죠.
먹을걸요?
10분이면 금방
5분,
음.
먹으니까.
여성분들도 한 10분 안에 끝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뇌가 포만감을 느끼는 데까지 20분이 걸린다고 해요. 근데 우리가 5분 안에 먹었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아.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배가 고픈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한 그릇 더 먹고 자꾸 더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너무 배불러가지고 막, 배불러 이렇게 되잖아요.
<laughs> 맞아.
진짜 배 찢어질 것
<laughs> 네.
처음에
야.
같아요.
들어갈 때는 배고파 죽겠네 들어갔다가 배 터져 죽겠네 이렇게 나와요.
막 먹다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 트레이너들 그리고 운동 선수들이 하는 방법이 뭐냐면 냄새를 먼저 한번 맡습니다.
폭식.
그러고 나면 이제 몸이 뇌가 음식을 먹기 시작했구나라고 인식을 시작해요.
음.
그래서 좀 더 천천히 먹을 수 있고, 네, 적게 먹을 수 있고,
아, 근데 정말 날씬한 사람들의 식습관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음식을 굉장히 천천히 꼭꼭 씹어서
네, 천천히.
꼭꼭 씹어서.
그쵸, 맞아요.
먹더라고요. 네.
중요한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급하게 드시지 마세요. 자, 마지막! 양치를 하지 않는다. 아, 참. 오늘 나와 있는 것들 제가 다 많이 실행했던 건데, 저는 음식을 먹고 싶을 때 가글을 하거나 양치질을 했어요.
어, 어, 네.
그러면 뭔가 먹고 싶다는 생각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양치를 하지 않으면 과식뿐이 아니라 야식으로 바로 이어져요.
오, 나 몰랐네.
저녁을 먹었는데 불구하고 입 심심할 때 뭐 먹고 싶은데 그때 저뿐이 아니라 많은 스타 연예인들이 했던 방법이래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바로 양치질을 하면,
그러니까 밥 먹고 바로 하라고요?
네, 네.
네, 바로 하면 뭔가 더 먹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사라져요.
안 된다고.
네.
그렇구나. 취를 되게 미뤘다가 자기 전에 하거든요.
그러니까요.
그게 체중을 늘리는 습관이었구나.
네.
네, 맞습니다. 이 5가지만 지켜주셔도 저처럼 빠른 시간 안에 다이어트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해 주세요.
음.
또 저도 저거랑 비슷하게 최근에 기사를 봤는데
네.
네.
체중이 증가하는 뜻밖의 이유라는 건데 보통 이제 우울증 걸리면 우리가 항우울제 약을 먹잖아요.
네네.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한 2kg에서 7kg 정도 살이 찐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근데 그리고 뭐 잘못된 오진으로 인해 가지고 뭐 고혈압이나 스테로이드나 관절염 약을 먹어도 체중이 늘어날 확률이 되게 크대요.
네. 네.
어,
오, 약.
그리고 또 한 가지 조금 마음 아픈 일, 40, 50대가 되면 살이 더 빨리 쪄요.
뭐예요?
아이고, 방장님.
어. <laughs> 아이고.
아니, 나이 들어서 슬퍼 죽겠는데 살도 더 쪄요?
근데 이거 40, 50대, 그러니까, 아니, 저 30대인데, 30대부터 그거 전 느꼈어요.
슬프지?
아이고.
슬퍼진다.
왜 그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 방장님 살쪘다고 뭐라 하지 말죠.
그러니까 나이 때문이야,
네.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나이 때문이야.
나이 탓이야.
<laughs>
아니, 미국의 한 의학대학교에 있는 그 프라댕리드라는 교수가 말을 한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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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대에서 50대가 되면은 20대보다 더 많이 살이 찐다. 뭐
네.
음.
기초대사량이나 뭐 운동대사량이나 소화대사량 같은 게 다 떨어지다 보니까
네네. 네.
음.
나이가 들면서 운동은 더 많이 하되 먹는 것도 더 줄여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맞아요.
힘들죠?
그래서 나이살이라는 말이 그래서 나온
그렇죠,
그러니까
거구나.
그렇죠.
신진대사율이 떨어지니까 칼로리 소비를 잘 못, 그걸 못 하는구나.
네.
그렇죠. 몸에 쌓이는 거죠, 자꾸 지방이.
네, 맞아요.
아, 나이 드니까 이렇게 슬프군요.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음식을 적게 먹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음.
네.
건강하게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어떻게 먹어야 돼요?
맞아, 맞아.
예를 들어서 뭐 몸에 필요한 비타민 D나 마그네슘이나 철분이 부족하면 또 오히려 살이 찐다고 하고요.
오, 그래요?
네, 왜냐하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신체에서 에너지를 쓰는 게 줄어들고 그래서 이제 살이 좀 찐다고 합니다.
네. 아,
건강하게 먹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쉽지
네.
그러네요.
않지만 잘 챙겨 먹어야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서영 씨 말 들어보니까 덜 먹고 운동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찌지 않는 습관을 몸에 익히는 게 무엇보다 중요할
맞아요.
근데 진짜 이상한 게 맛있는 음식은 살쪄.
것 같네요.
아, 내 말이.
피자, 치킨, 짜장면, 햄버거.
햄버거.
음.
아, 진짜.
짱테리야.
아, 요새 다이어트 방법이 정말 많잖아요.
네.
맞아요.
그죠?
네.
무슨 한방 다이어트도 있다 그러고 얼마 보니까 또 뭐 침 맞아서 살 뺐다는 사람들도 많던데
네.
그래요.
다이어트 방법 뭐 있어요? 되게 다양하던데.
저는 요즘에 좀 핫한 게 EMS라고 해서
네.
어,
electronic muscle stimulation인가? 그러니까 미세전류로 근육 깊숙하게 자극을 넣어서
아.
네.
어머,
20분 정도 그 bodysuit를 입고 운동을 하면 6시간의 효과를 본다는.
네.
그런 다이어트도 있어요?
네.
네, 네.
비싸겠다, 근데.
네.
비쌀 것 같아요.
저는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간헐적 단식 같은 비슷한 거를 좀 많이 하고 제 친구는 구석기 다이어트라고 해서 고기만
네. 어.
구석기 다이어트요?
먹는, 네. 그러니까 그 시대에는 쌀이 없었잖아요.
구석기 다이어트가 뭐예요?
그러니까 쌀을 배제하는 겁니다. 쌀, 밀가루 이런 곡류를 배제한 고기류 먹고
아, 그래서 구석기야? 아, 네.
아,
야채랑 과일 이런 거 많이 먹고 다이어트를 해서 지금 35kg 뺐어요.
오.
다이어트가 너무 광고가 많으니까 난 너무 사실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정말 우리가 다이어트의 그 광고의 홍수 속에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맞아요. 네.
네.
근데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이제 중요한 게 음식을 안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음식 식사 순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그래요?
네.
오.
아니, 그 식사 순서가 중요하다고요?
그래요. 만약에 뷔페를 갔다.
예. 네.
어떻게 식사 순서가 어떻게 돼요?
일단 제일 비싼 거 먼저 먹어야죠.
네. 아이, 그쵸.
고기.
뷔페
아니, 우린 또
<laughs> 비싼 거 고기 먼저.
가면 제일 먼저 먹는 게, 예.
매너가 있으니까 술 먹고, 뭐, 고기 먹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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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근데 보니까 약간 헤비한 음식 위주로 먹다가 마지막에 이제 과일을 드시는데 이
그렇죠.
네.
네네.
순서만 바꿔도 다이어트 정말 큰
어,
어.
그러면 어떻게 순서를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바꾸면 과일을 먼저 먹고,
그쵸.
그렇죠, 그렇죠.
반찬 먹고, 국 먹고, 뭐 이런 식으로, 아니, 밥 먹고, 이렇게.
밥 먹고, 네, 네.
마지막에 고기 먹고 이런 식으로.
어.
오,
맞아요. 그래서 그거를 거꾸로 다이어트라고 해요. 그래서
네.
어.
어.
최근에 이거 아마 들어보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좀 핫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연예인분들도 실제로 많이 하고요. 근데 이 거꾸로 식사법으로 실제로 12kg 감량한 분이 계시다고 해서
음.
아, 이게 다이어트가 된다고요, 진짜로?
된다고요.
오.
신기하네.
제가 전화로 한번 연결을 해봤어요.
어,
네.
이야, 오늘,
대박, 대박. 빨리 만나봐요.
한번 불러봐도 될까요?
네.
네.
네, 박민수 원장님.
원장님.
예, 예, 예.
어,
아우, 아니요.
안녕하세요.
아유,
예, 예, 예.
안녕하세요.
박민수 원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네, 원장님.
예, 예.
유라 씨가 그러는데요. 이 먹는 순서만 바꿔도 그걸 가지고 12kg, 무려 12kg를 감량하시는 그런 방법이 있다고 그러는데 이 거꾸로 식사법이 어떤 방법이에요?
예, 제가 옛날에 살을 빼려고 하다 보니까요.
네.
네.
예, 제가 저 자신을 이제 관찰해 봤어요. 그러니까 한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탄수화물 섭취가 너무 많아요.
아.
그래서 우리가 밥, 빵, 면.
음.
근데 이게 밥하고 빵하고 면을 많이 먹으면 인슐린이 많이 분비되고 인슐린 역할이 우리 탄수화물을 체지방으로 축적해서 몸에다 저장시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면 나중에 당뇨도 오고 복부비만도 심해지고, 그다음 제가 굉장히 빨리 먹고 있더라고요.
음.
음.
밥 한 번, 빵 한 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고칠지 이렇게 고민해봤는데 일단 먼저 젓가락을 사용했습니다.
어.
젓가락을 사용하면 조금밖에 못 먹고 천천히 먹게 되잖아요. 그죠?
아, 그렇죠. 밥을 퍼먹여야죠.
예.
어.
또 하나 더 이제 사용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제가 보니까 탄수화물 섭취가 너무 많으니까
네.
네.
특히 여자분들 같으면 스트레스 받으면 이제 밥이나 빵이나 면을 되게 많이 드시잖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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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과일 같은 것들을 이제 먼저 먹어서 이제 섬유질을 줘가지고 포만감을 좀 준 다음에 야채, 반찬, 밥 이렇게 먹으니까 탄수화물 섭취는 3분의 1로 줄고 야채 섭취가 3분의 1로 늘죠.
네. 어.
우와.
아.
예, 그게 이제 거꾸로 식사법인 것입니다. 예.
역발상이신 거예요, 그죠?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디저트였던 과일을 에피타이저로 순서를 바꿔가지고 먹고
어. 사이즈를 좀 와서.
그렇죠.
채소 먹고 반찬 먹고 밥 먹고.
예,
그렇죠.
와.
채소 먹고 반찬 먹고 밥 이러니까 밥은 빈도가 3분의 1로 줄고 야채는 3분의 1로 올라가는 거죠.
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그러면 얼마 만에 12kg을 빼신 거예요? 이 거꾸로
한 6개월 정도에 제가 12kg를 뺐어요.
6개월.
건강하게
건강하게
예,
빼셨네, 이
빼셨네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정도면요.
그렇지.
6개월에
이렇게.
그러니까 먹을 거 다
12kg면은
예, 먹을 거 다
먹고 순서만 바꿨을
맞아.
먹고 특별하게 뭐 이제 약을 먹거나 뭐 다른 시술을 받은 것도 아니고
뿐인데.
아.
오.
어.
운동량을 특별하게 늘린 것도 아니고 이제 운동은 뭐 그대로 하면서
네.
네.
이제 이렇게 거꾸로 식사법, 거꾸로 다이어트만으로도 살을 뺀 거죠.
네. 요즘에 핫하게 또 원장님이 거꾸로 다이어트법 말고 또 추천하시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새싹 다이어트였던가요?
예, 예, 새싹
새싹 다이어트요?
음.
다이어트요. 예.
어떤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사실은 요즘은 이제 비만을 이제 우리가 그냥 살이 찌는 이제 내분비 질환으로 보는 게 아니라 염증 질환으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 복부 비만이 심해지면 그 자체가 우리 몸이 염증을 일으키고 세포를 녹슬게 해가지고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도 생기고 근육도
네. 예.
네.
녹이고 염증을 없애는 물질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황산화 물질입니다. 그래서 그런 황산화 물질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음식이 무엇인지를 제가 살펴보았더니 바로 새싹입니다.
예. 아.
아.
브로콜리, 뭐 적양배추, 정무, 유채, 배추, 알파파 등의 새싹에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설포라판이 다른 다 자란 채소에 비해서 360배 정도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를 이제 우리가 식사를 할 때 뭐 연두부 소보로라든지 연두부 냉국 등에 같이 곁들여서 브로콜리 새싹 같은 걸 먹으면 다이어트 효과도 높이고
어.
네.
네.
그러니까 피부의 노화를 막아주고 우리 다이어트를 하면 찌글찌글해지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거를 막아주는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새싹 다이어트가 집에서 쉽게 하면서도 굉장히 강력한 우리 다이어트 효과를 가지고 있는 다이어트입니다.
음. 야,
아니, 뭐
와.
새싹 다이어트.
보니까 살도
네.
네.
빼고 건강도 좋아지고 노화 방지까지.
맛도 좋잖아요.
예, 예.
맛도 좋잖아요.
네.
새싹 또.
근데 안 그래도 제가 새싹 다이어트 원장님께서 직접 쓰신 책을 읽어봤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안에 보니까 뭐 가짜 다이어트도 있다 이런 말이 있던데 가짜 다이어트가 어떤 걸 뜻하는 건가요, 원장님?
가짜 다이어트?
그러니까 가짜 다이어트라고 하는 건 다이어트를 하는 가장 중요한 목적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네.
예뻐지고 그다음에 건강해지고.
네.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고 난 다음에 뭐 이렇게 오히려 늙어버린다. 그럼 가짜 다이어트죠.
네.
아, 그러네요.
그 다이어트를 하는 과정 중에서 이제 자기가 행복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업무 능력도 떨어지고 학습력도 떨어지고 힘도 떨어지고 그러면 그것도 가짜 다이어트고, 그 다이어트가 끝나고 났는데 막 이제 더 아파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고.
어.
체력도 떨어지고. 그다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마지막 기간이 끝났을 때 오히려 더 식탐이 강해져서 요요가 다시 돌아오면
어.
그렇죠.
그게 가짜 다이어트죠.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이제
그러네요.
여기 있네, 여기.
어떻게 보면 과정이 더 중요한데 결과에만 집착해가지고 일시적으로 하는 다이어트들은 다 가짜 다이어트라고 할 수 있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그래서 새싹 다이어트나 거꾸로 식사법처럼 생활에서 실시할 수도 있고 오히려 젊어지고 건강해지는 다이어트를 주장하는 것이죠.
아. 네.
아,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예.
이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좀 조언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예, 다이어트는 어떻게 보면 자기 삶의 어떤 방식이나 삶의 어떤 습관들을 바꿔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다이어트 하다가 조금 실패했다고 해가지고 너무 좌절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네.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과정에 대해서 조금 더 의의를 가지고요. 그다음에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 저 같으면 제일 많이 권장드리고 싶은 게 하루에 물 2리터 먹자.
아.
젓가락으로 식사하자. 거꾸로 식사하자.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새싹을 같이 곁들이자. 그런 것들로 생활 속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것부터 실천하시면 건강과 이제 본인이 원하는 행복을 같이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야.
네.
아니 근데 원장님 말씀이 되게 유용한 또 쉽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네.
맞아요.
좋은 말씀이셔서 우리한테 오늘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은데요.
네.
예.
오늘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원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즐거운 하루 되세요. 예, 예.
사실 이렇게 쉬운 다이어트가 있다면 모든 사람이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근데 다이어트 하면 나는 어떤 원동력 때문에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수현 씨 보면 참 다이어트 잘하잖아요.
아, 저는 자주 하죠, 다이어트를.
근데 다이어트 하는 게 그런 거죠. 아까 수현 씨가 얘기한 것처럼 내가 변화된 모습을 상상하면서 그 목표를 딱 정하는
네. 상상하고. 그렇죠.
네.
그렇죠.
게 그게 중요한 것 같은데 우리 식구들은 다이어트 할 때 어떤 거를 가장 큰 그 목표로 삼아요? 가장 큰 힘이 돼요?
그러니까 뭐 저는 앞서 뭐 원장님도 말씀하셨고 저도 얘기했지만 제가 달라진 모습을 기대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제가 좀 더 멋있어지고 좀 더 많은 사람한테 사랑받을 수 있는 외모가 될 수 있게끔 그 날을 기억하는 거예요.
네.
거울로 샤워하면서 많은 얘기합니다. 너 어떡할래? 지금 먹을 거야? 먹으면 내일 너 못생겨져서 <laughs> 너 어떡할 거야? 그러면 걔가 그래요. 그래도 먹고 싶어.
그러면?
안, 그러면 그러죠.
개도 수연이죠, 개도.
걔도 수연이죠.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런데 다들 이렇게 막연하게 좀 날씬해질 거야 라는 생각으로 다이어트 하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제가 말하는 질병 한번 들어보실래요?
질병이요?
질병?
네.
아, 비만이면 걸리는 질병, 다이어트
네.
네.
안 했을 때 걸리는 질병.
네, 당뇨병, 고혈압, 뇌경색, 통풍,
어.
통풍?
골관절염, 허리 통증, 천식, 수면 무호흡증, 하지정맥류, 스트레스 요실금, 유방암, 대장암, 간암, 담도암,
네. 아,
언제 끝나요?
아니, 언제 끝나요?
뭐게 병이
위암,
무슨 병이란 병을 다 얘기하고
많아요.
췌장암, 신장암, 자궁내막암, 전립샘암 등등등.
있어.
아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네. 네.
비만에 관련된 질병, 비만 때문에 얻을 수 있는
질병들이 다 있는.
걸리는 그죠?
질병이 그 정도 많다고요?
네, 거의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질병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어머, 어떻게 나는 그러면 다 그런 병을 다 걸릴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네. 아니, 방장님 큰일 났네.
네. <laughs> 비만이 이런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되고요.
어머.
네.
특히 조심해야 될 게 사망률도 무려 20%나
네.
아, 그러니까 살만 쪘을 뿐인데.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야.
특히 심혈관계 질환이랑도 많은 관련이 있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관상동맥 질환을 무려 50%나 증가를 시키고요. 심부전증이라든지 고혈압의 빈도도 많이 높인다고 해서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현주 씨 얘기 들으니까 다이어트가 외모뿐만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진짜 꼭 해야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전문가들은 그래서 5에서 10% 정도 체중을 감량만 해도 비만으로 발생하는 다양한 질병이라든지 합병증 많이 줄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음. 음.
내가 조금이라도 비만과 가까워졌다 하는 분들은요. 오늘부터라도 당장 운동을 시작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 들었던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들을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도 오늘부터라도
맞아요.
네.
다이어트를 통해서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네요.
띠링띠링.
이 다이어트란 말은 이 그리스어로 이 생활 방식을 뜻하는 디아이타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이 어원에서 나타나듯이 이 다이어트는 생활 방식을 바꾸는 불편함을 감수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오늘부터 내 건강을 위해서 이 작은 습관부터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신개념 나이스 토크쇼 캐수다!